우리는 이 소송 이기면 10,000원을 소송비로 내는데 얼마 정도를 위자료를 받을 수 있을까? 위자료 청구액입니다. 30만 원.
이건 뭐 변호사님이 설명하시죠.
네, 그래서 지금 쿠팡의 기본적인 보안에 대한 중과실 뭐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법원의 판례 경향과 그다음 이제 소송을 통한 청구의 최초의 금액은 30만 원으로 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송 과정에서 쿠팡의 어떤 위법사항이 더 확인될 경우에는 금액은 좀 더 이제 증가될 수 있을 텐데요. 처음에 이제 그 1만 원의 소송 참가비만 내시면 추가 비용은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크고, 만약에 저희가 이제 금액을 30만 원을 청구했는데 법원이 10만 원을 했다 또는 이제 항소를 그래도 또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도 역시 소송 참가비 그것으로 전체 어떤 비용을 전부 다 충당을 하고 패소했다는 비용까지도 저희 법무법인 자연과 김영희, 김석현 변호사님이 전부 감당을 그 안에서 다 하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굉장히 좋은 조건에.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 10,000원의 소송 비용을 내고 소송을 했을 때 실제로 이제 위자료를 이제 원고들이 받게 되면 저희한테 이제 이건 다른 로펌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다들 이제 성과보수라고 해서 성과보수를 뭐 받은 돈의 뭐 10% 정도 저희가 성과보수로 약정을 할 건데, 대신에 저희가 다른 로펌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저희는 워낙 공익소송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희가 받은 수익의 일부를 공익소송의 비용으로 쓸 예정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저희는 그 뭐 어차피 죽을 때까지 우리는 공익소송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공익소송을 위해서 좀 쓸 목적으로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 변호사님들이 계시지만 이왕이면 저희를 이제 응원해 주시면, 저희한테 소송을 참여해 주시면 그 소송도 참여하고 좀 공익소송도 지원하고 이렇게 말하고 다니셔도 되지 않을까. 예, 네.
네.
음. 네.
상징적인 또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당연히 소송을 제기해서 이제 승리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 많은 분들이 이 소송에 참가하는 것 그 자체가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핵심입니다. 그게
네.
네.
핵심입니다. 예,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를
참여가 네.
네.
보여줘야 됩니다.
네.
네, 예, 변호사님 이제 또 소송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지금 QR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요, 모두의 사인을 통해서 저희들이 원고 피해자들 분들로부터 소송 위임을 적법하게 받았다라는 것을 모두 사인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부 다 저희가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전자서명 방식이죠.
그렇죠. 그래서 전자서명 방식이고 거기에는 인적사항이나 개인정보 동의 또는 위임계약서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하나씩 보시면 그 클릭하고 사인을 정도 하시거나 이런 방법으로 간이하게 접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음. 음.
다만 이제 신청서를 전부 다 접수해서 하셨다 하더라도 참가 비용 1만 원을 이제 납부를 하셔야지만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입니다.
음. 음.
우선 이제 들어가게 되면 앞에 이제 보이는 화면대로 예, 기본 인적사항입니다.
네. 네.
성명 쓰시고 생년월일 8자리입니다. 뭐 1980년 뭐 0106 뭐 이런 식이 되겠죠. 1990년 0101. 휴대전화 번호 저기도 이제 들어가게 되면 좀 예시가 뜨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대로 입력만 해주시면 되고요. 이메일 주소도 똑같이 그냥 입력만 제대로 해주시면 되고, 증명상 주소도 들어가게 되면 주소를 입력하게 되면 그에 따라 상세 주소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다만 이제 어떤 경우에는 상세 주소를 기재하지 않는 분도 있는데요.
음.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다시 전화를 통해서 추가 주소를 받아야 되는 문제가 있으니 꼭 상세 주소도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저 위에 죄송한데 하나 이 휴대번호, 전화번호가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저희가 소송을 시작하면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게 아니고 좀 시간이 많이 이제 걸리기 때문에 이제 전화번호가 변경이 됐을 때는 반드시 이 자연 로펌으로 메일 주소 있잖아요. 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자, 쿠팡에 이제 아까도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쿠팡이 이미 탈퇴했다.
그다음
네, 피해 사실을 이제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이런 사람은 어떡하냐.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쿠팡 회원인 경우에는 쿠팡 등록 휴대전화번호와 쿠팡 등록 이메일 주소, 그게 꼭 아이디입니다. 저희가 중복 차원에서 한 번 더 확인 차원에서 했던 거고요. 만약 쿠팡을 탈퇴했다라고 한다면 쿠팡에 탈퇴했던 시기 또는 그 쿠팡에 등록했을 때 회원이었을 당시에 휴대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 아니면 쿠팡으로부터 이번에 받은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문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쿠팡의 회원으로 등록만 하면은 소송 원고인단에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굳이 그 쿠팡으로부터 이제 그 피해 사실을 이제 통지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예.
네, 맞습니다.
쿠팡 아이디가 대부분 다 이메일
근데 이제 네.
예, 이메일이라서 예, 동일한 겁니다.
주소가 동일하기 때문에 2번, 3번은 동일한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네, 판결금의 수령 계좌도 중요한데요.
음.
처음에 소송을 위임을 하신 다음에 저희가 판결을 이기고 나서도 그런 피해자분들의 입금을 받으실 은행이나 또는 계좌번호가 잘못 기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럼 저희가 정말 난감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래서 저거는 꼭 은행명과 예금주는 본인만 가능하고요.
네.
계좌번호를 정확하게 다시 한번 꼼꼼하게 기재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좀 설명이 저도 궁금한 건데 이미 탈퇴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쪽에서 문자가 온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유출됐다 이런 게.
네.
그런 건 어디로 보내야 됩니까? 이메일로 보내야 됩니까?
아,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피해 사실 확인용으로 계정 정보 우선 올려주시고요.
네.
제가 특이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또 전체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공지를
음.
아, 네.
올리게 될 겁니다.
네이버에 카페가 있군요.
네.
네, 카페를 제가 또 만들었고 거기를 통해서 자연로펌@naver.com이라는 메일 주소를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양식을 만들
아, 네. 음.
음.
거고요.
네.
네이버 폼을 통해서 변경된 사항과 또는 추가되는 그런 자료들도 저희들이 한 번 더 받는 절차가 있을 겁니다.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는 만약에 이제 그 저희 이제 원고분들이 많이 들어오게 됐을 때 문자를 캡처해서 보내고 이런 게 어려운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최종적으로는 법원을 통해서
네네.
음.
개인정보보호위원회나 아니면 쿠팡 본인한테 그 문서 제출 명령이나 사실조회 신청이라고 해서 우리 원고들이 쿠팡 회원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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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네, 기본 정보만 입력하면 예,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러네요.
예.
네, 네, 네.
네네.
최대한 좀 편리할 수 있도록 번거롭지 않도록 소송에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엄청 준비를 했습니다.
음. 최소 정보만. 네.
네, 네.
자, 그리고 그 10,000원 입금은
가능한 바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바로라는 게 뭐냐면 그 위임 계약서를 이제 그 모두의 사인 들어가서 다 작성을 했는데 입금은 일주일 뒤에 한다, 열흘 뒤에 한다, 혹은 잊어버린다 이러면은 일단 저희가 업무가 너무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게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면 누가 입금했는지 이게 위임장을 쓴 사람하고 동일인인지가 좀 헷갈릴 수도 있고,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 입금을 하실 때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강진구 기자님이 소송에 들어왔는데 강진구 기자님 소송 번호 휴대폰 뒷번호가 1, 2, 3, 4다 하면 입금을 할 때 7자리까지 쓸 수 있거든요.
음.
입금자명을.
음.
그래서 강진구 1, 2, 3, 4 이렇게 꼭 입금을 해줘야 구별이 됩니다.
네.
워낙 동명이인이 많아가지고.
음.
동명이인이 있을 수
네.
음.
있죠.
그리고 입금은 가능한 참여하면서 바로 좀
네.
음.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예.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비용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입금이 안 되면 이제 소송 참여는 좀 어렵다.
참여하시면서
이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네.
네, 네.
네. 그 입금 계좌도 안내가 다 돼 있는 거죠?
이 밑에 있습니다.
네, 입금 계좌 밑에
밑에 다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있고요.
네.
법무법인 자연의 계좌입니다.
네.
네.
가급적 즉시 해주시고 저희가 뭐 후쿠시마 오염수 사건이나 이런 걸 해보면
네.
음.
실제 신청을 하시고 입금이 늦어질 경우에는 그 cross checking을 한다 하더라도 확인이 좀 어려워집니다.
음.
네.
그래서 좀 가급적 빨리 해주시고 지금 이제 링크를 통해서 QR로 들어가거나 링크를 들어가시면 그 은행이나 입금, 소송 참가비 1만 원의 입금도 법무법인 자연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전부 원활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이렇게 QR코드 찍고 들어가서 기본 인적사항 입력하시고 그리고 바로 이제 그 안내된 은행 계좌로 입금하시면 되는데 예, 입금하실 때 입금주 명은 이름 뒤에 휴대폰 뒷자리,
네. 네.
네,
뒷자리.
네 자리
맞습니다.
예, 네, 네.
요렇게 예,
구별을 위해서. 예.
지금 어떤 분은 지금 뒷자리 미처 못 넣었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laughs> 벌써
네.
<laughs> 지금 엄청 참여하고
참여해 주신 거예요?
네, 그럼
계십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저희 진심이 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아, 진짜 쿠팡 때문에 지금 화난 사람 많아요, 지금.
이거 정말 있잖아요.
네.
정말 분노의 소송이 돼야 됩니다.
네.
네.
분노의 소송이요. 왜 이때까지 23만 명밖에 안 했냐고요. 우리 뉴탐사에서도 오늘 밤에 몇십만 명 들어오면 좋겠구만, 정말.
네.
네.
아니, 왜냐하면 그럼 뉴스에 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뉴탐사에 정말 대단하다.
그렇죠.
뭐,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카페도 만들었어요.
네.
왜냐하면 공지를 위해서. 그 변호사님 소개해 드릴까요?
네.
예.
예, 그래서 네이버에 제가 카페를 만들었는데요. 그 QR 들어가셔도 있지만 쿠팡 집단소송 법률센터라는 카페를 저희가 네이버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저희가 소송 관련된 진행 내역도 안내를 해드리고 중요 사안들 또 소송을 통해 밝혀진 내용들도 먼저 참가하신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저희들이 카페를 개설해서 운영할 예정이니까요. 카페도 같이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뭐 쿠팡에 대해서 저희가 뭐 그동안 이제 뉴스 형태로 조금씩 이제 전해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사실 이제 이거 지켜만 볼 수는 없다. 이제는 행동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김영희 변호사님 모시고 한번 방법을 한번 같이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뭐 입금을 하면서 전화번호 지금 뒷자리 네 자리를 입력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인데 요건 한번 좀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수정해서 또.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바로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좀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안 되는 거 아니고 <laughs> 확인합니다.
가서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